이 roof rack을 제거를 하고 거기에 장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케이에이포나 올뉴카니발 하이리무진 버전 같은 경우는 다 roof rack을 제거를 하고 장착을 해요. 장착을 하고 이게 높이가 좀 상당히 좀 낮아 보이는데 용량은 또 무지하게 큽니다. 무지하게 크고 이게 이제 또 하이리무진 버전이다 보니까 이게 루프칸이라고 또 써있진 않아요. 왜냐면은 우리 고객님 하이리무진 핏을 좋아한다 했잖아요. 여기에 루프칸이나 린드메이드 써있으면 저거 루프박스라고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다 감안해가지고 아예 외관상 봤을 때 남들이 봤을 때 하이리무진으로 보여야 되기 때문에 아예 로고 자체가 없습니다. 자체가 없고, 그리고 양문 열린 방식이고, 그리고 이게 이제 에프알피, 하이리무진도 그렇잖아요. 에프알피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이런 마감 처리가 엄청 깔끔하고 보기가 좋습니다. 올뉴카니발 하이리무진 버전 같은 경우에 장착하고 전고가 이 점 일밖에 되지 않아요. 이 점 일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디 낮은 곳을 지나가시더라도 안전하고 편하고 높이 스크래치나 파손 걱정 없이 운행이 가능하세요.